자, 원점을 출발해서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에 T에서의 위치가 이거다. 위치이다. 자, P가 출발한 후 다시 원점을 통과할 때 가속도를 구하라. 이렇게 돼 있죠. 자, 일단 원점을 통과한다는 건 위치가 0이 될 때지. 즉, t세제곱 2t제곱 플러스 t가 0이 될 때. T로 묶어주니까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1. T, t 마이너스 1의 제곱이 0이니까 t가 0이거나 또는 얼마일 때야? 1일 때지. 즉 원점 여기 0일 때, 그지? 그리고 얼마일 때? 1일 때 원점 출발하는 원점을 지나는 거지. 그때 뭐를 구하는 거야? 가속도 구하는 거지. 그럼 한번 미분하면 속도. 자, dx dt. 그죠? 미분하면 3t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1. 그쵸? 한 번 더 미분하면 가속도인 거지? dv dt. 한 번 더 미분하면 6t 마이너스 4겠죠. T가 뭐일 때? 1일 때니까 여기다 1 대입하면 되는 거지. 정답 가속도는 뭐야? 2 이렇게 되겠죠.